부하, 부방아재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반입니다. 부에반하다. 많은 사람들이 부업으로 온라인 쇼핑몰, 위탁 판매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부업이긴 하지만 온라인 판매를 잘만 하면 괜찮은 수익률을 자랑하기 때문에 제대로 시작하면 본업만큼의 수익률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온라인을 통해서 혼자 부업을 하기엔 쉽지도 않고 많은 어려움이 따르죠. 이럴 때 위탁판매 the gill 사이트를 통해서 온라인 판매도 쉽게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더길에서는 부업을 하기 위해 학원을 다니거나 따로 스케줄을 조정할 필요 없이 쉽게 접근해서 온라인 판매에 대해 배울 수도 있습니다. 짜여진 프로그램대로 일, 이 분기씩 시간이 필요한 지루하고 루즈한 교육이 아닌 핵심적인 부분만 얻어 시작할 수 있는 맞춤 프로그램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를 시작한 초보라도 교육을 받으며 직접 판매를 시작하게 되면 매출도 빠르게 얻을 수 있고 본인이 필요한 부분만 교육을 받으면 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길에서는 여러 가지 상품들을 온라인 판매를 함으로써 부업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더길과 파트너를 함께하고 있는 센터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히 대형마트들도 함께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온라인 판매를 위한 여러 아이템이 많은데 가공식품, 생활용품, 포장용품, 먹거리 등 여러 가지 센터 카테고리가 많이 있습니다. 이 중 가공식품 일 센터는 천 평 이상이 되는 규모를 가진 대형 물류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약 삼천 가지의 다양한 가공식품을 공급하는 센터로 대형마트에 들어가는 식품들이 대다수입니다. 더길 가공식품 일 센터에서는 스낵이나 비스킷, 파이, 라면 등 대형마트에 취급하는 여러 식품들을 체계적인 물류 시스템을 바탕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수요에 따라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식품들을 늘 신선한 상태로 유지하고 신선한 상태로 공급이 가능합니다. 재구매율이 높은 여러 브랜드의 과자들을 센터 내 좋은 상태로 보유하고 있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더길에서는 자체 피비 상품이나 노브랜드 상품을 개발 중입니다. 따라서 타 도매 사이트처럼 누구나 판매하는 상품이 아닌 나만의 특별한 상품을 공급받아서 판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길을 통한 온라인 위탁 판매는 가공식품이나 생활용품 등 소비자가 많이 찾는 여러 제품들의 재고들을 직접 신경 쓸 필요가 없이 재고관리, 배송 등 모두 위탁 배송업체에서 알아서 관리하고 부담하기 때문에 사업자는 본인은 판매에만 신경 써서 부업 활동을 하면 되는 시스템입니다. 온라인 위탁 판매를 위한 더길 가입은 가입 절차가 매우 간단하고 쉽습니다. 가입비 또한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부업을 시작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상당한 이점이 많습니다. 부업을 생각 중이라면 the gill 플러스 친구로 연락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릴게요. 가입 절차가 쉽고 상품 공급뿐 아니라 초기 사업자들을 위한 상품 등록 및 기존 사업자분들을 위한 매출 증진을 위한 마케팅 무료 교육까지 실시하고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사이트입니다. 또 더길에서는 판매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자유롭게 결제가 가능하도록 시스템이 구현되어 있어 너무 편하고 좋았습니다. 어떤 제품이든 홍보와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품을 많이 찾는 인기 상품이 많이 입점되어 있어서 위탁판매 사이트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더길에서는 취급하고 있는 품목들을 보면 각종 생활용품에서부터 이름만 들어도 아는 대형 브랜드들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the gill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부하.